아이고 머리야.
게임 한번 해요?
어, 퇴근했네. 아까까지만 해도 있, 있었는데.
외출 외출.
그거 지금 그거 매, 매는 거야?
알았어. 아, 야. 아, 그렇게 그냥 이게. 아우, 제대로 한다. 제대로 한다. 어, 왜 안 나가냐, 이거?
안 보고 끌어버렸어. 아니 그 도장이 큰 거라 치는 거 치는 거 못 봐. 고수들은 뭐 우리는 공을 보고 했는데 손을 본다더라. 그래서 벌써 이걸 큰, 이 손 모양으로
어, 그렇대.
어, 이 가렸잖아.
어,
그렇지 않으면 이 다른 공이 우리 공이 느리니까 공 보고 쫓아가 그 방향 친 방향 보고 왔는데 하다 받으면
걔네들 손 모양으로.
왜 내려서
끝나면 던져. 그래서 손을
음, 아,
그래서 스매시 하도
음, 놓고.
그런 거 못 봐. 항상 스매싱 잡아줘야 되는데 먼저 넣는 거에서 잡아놔.
음.
아!
아,
어, 열심히 가고 있었어. 그러니까 통, 통 잡느라고.
뭐 배우고 있어?
이제 칠 번 같은 거 한다고.
칠번 잡고 단생하고 있어.
태진
옛날 하다가 해나니까 해나니까.
태진을 했다가 해가지고.
근데 옛날에 처음에 그 골프 칠 때 막 드라이버 거리가 줄었다고 맨날 늘 것 같은데 계속 늘 것 같은데 줄었다고.
어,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아, 이해가 안 됐는데 내가 요즘에 배우고 보니까 그럼 왜냐하면 그걸 떠나서 이제 처음에는 드라이버 이제 드라이버 칠 때는 처음 배우고 드라이버 할 때는 그것만 치잖아.
어, 나이 먹으면 힘들어. 어, 음,
얼마나 그것만 쳐. 근데 지금 이제
나이스!
다른 식 쳐야 되니까 드라이버만 쳐. 드라이브가 한 대상에 못 맞추, 못 맞추고 아, 왜 이렇게 드라이브 잘 치지?
음, 음,
그랬는데 옛날에 이제 골프 전에 게임을 해보면 영상 이렇게 찍혀 나오는 게 있어.
어, 어, 어,
아, 그거를 이제 기록 계속 있으니까 그럼 맨날 본다 하고 거리도 옛날부터 그만 하는 거야.
어,
생각해봤어. 음식이 그때만 더 안 하는구나.
어, 아,
응. 그때는 다른 거는 잘 못 치죠. 아이언 맨날 잘 막 아마 스크린 치고 아이언이 막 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앞에!
드라이브만 막 나가잖아. 생각해보니까 드라이브
연습을 한 거야.
아이, 바보야.
드라이브 너무 잘 치잖아. 거의 절반 넘게 드라이브 치거든.
음,
근데 지금 이제 채를 다 치니까 드라이브를 거의 한 십 분이면 한 열 개.
어,
열 개 치면 끝나. 아, 이걸 연습을 안 해서 그렇지.
음, 아,
연습하면 끝나는 거야. 그 일주일에 한 두 번 그것만 가는데 그거 갖고는 안 되는 거야.
어, 아,
그 정도의
연습량을, 어,
실력, 아, 연습장에 매일 가야 되는 거야.
오!
일주일에 한 네 번, 다섯 번 가서 계속
음.
야, 만나야 돼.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게 감이 살아있는 거지.
아직 완성이 안 된 상태니까 아직 민트도 괜찮아.
음, 맞아. 음.
일 삼 년 쳐갖고는 그럼 사실 오 년 쳐야 되고 걸음마 됐다고 아무데나 가서 술 마시고
아,
바꿨? 둘이 바꿨어?
저 들어가는 거. 아유,
빨리 나갔으면 좋았어.
아니, 동선이가 팍 움직여.
아유, 야. 아, 맞아.
오늘 차도 없고 해가지고 올까 말까. 이게 택시 타고 왔는데 여기 달려와서 안 넣어주면 뭐해 싶어가지고 택시 탈까 말까 하다가 오씨한테 전화했어. 데리고 갔어.
어.
상기 씨한 상기한테 전화 와서 아, 택시 타고 가면 되지. 그쪽에 있어. 가는 길이면 태고 가라 그러고.
아, 저게 딱 정리야.
일이 많이 일이 많이
지금 지금 안 됐는데 그 키도 크고 원래 약간 흑인같이 젊으신 분이 약간 그분을 꼭 보더라고.
네. 갔다가 이제 열려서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택시까지 다 왔는데 갈까 말까 말았어.
어, 어.
나이스. 야, 뭔 소리야. 아, 무서워, 시현진이. 미안.
아, 다 받아줘.
야, 또 빨리 와.
신동선 아웃도 다 받아준다.
언니가 친건 다 받아. 다 받아줘.
아웃.
재밌어?
어, 재밌어.
어, 재밌어? 와, 이게 대단한데? 그때쯤이면, 아, 저렇게 왜, 왜 했을까 막 하던데.
어, 며칠 전에 우리 신랑이 이제 좀 칠만해?
어, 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맞은 날이었어. 안 맞은 날 저녁에 와서 있는데 나보고 좀 칠만하지? 칠만해. 안 맞고 너 짜증나 죽을 뻔했어. 그래서 뭐 잘 맞으면 다 서비스하지. 왜 자꾸 이렇게 짜증나는 거 하라 그랬어?
어, 내가 맨날 우리 신랑한테 이거 뭐하러 오라 그랬어. 맨날 그러고. 그래갖고 이제 요즘에는 그래도 그게 이제 그거 같아. 이제 삼 년 됐으니까 이제 막
만난 거 먹을 때 같이 먹어요. 네?
전화가 있는데 밥 안 먹고 왔어요?
밥은 먹었어. 밥을 먹어갖고 너무 배불러.
음, 이제 기본을 지났으니까 이제 쓱쓱 될 줄 알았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그런 게 어려움이 또 생겨 어려운 게.
어.
발보라 테니스한데 발보라.
응?
테
아, 우리는 아무거나 뭐, 테니스 하든 뭐든 아무거나.
발보라 옛날에 저기 나달이 많이 통바다 테니스 선수 나달.
나달이 누군데? 나달?
이렇게 있잖아. 이거 있잖아. <laughs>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한번 몰라요?
맞아.
테니스 선수? 항상 걔 물 뽀지 이게 항상 그래서 엉덩이 이렇게 한번
아, 뭘 관심이 없어갖고.
빼.
뽀뽀 팬티 그게 그거 물도
아, 그래?
루틴이야.
그러고
미팅이야, 뭐예요? 그 선수?
스페인 앤데
습관적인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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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딱, 딱 귀 하나 만지고 코 만지고 그 다음에 어디 마지막에 저 팬티 뭐
말해야지, 나 또 선수 이름인 줄 알고. 아, 아.
팬티가 다 벗어버릴까? 또 끝나고.
점프하면서 싹싹싹
근데 걔가 기아 자동차 지금 오 년째
외국에서
한참 받아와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의리가 좋다네. 그래서 내가 나는 별로 나달 안 좋아했는데 그 얘기 듣고 어,
저기
어, 그렇지.
응원해야 되겠다.
이제 많이 세계 선수, 세계적인 사람이,
나는 아는 애가 존 맥켄로인가?
아이
그, 그때 알고 그 뒤는 몰라갖고.
아, 그러니까 세계적인 사람이 됐는데도 계속 그걸 하고 있다고.
나브라틸로바? 아니, 존 맥켄로?
랭킹 이 위인가
나브라틸로바는 여자고 아우 그때
응.
그만두면 한데.
테니스 선수 여자고 지금 세계 랭킹 일 위는 조코비치가 세계 랭킹 일 위.
조코비치? 이름이 바꿔야겠네, 그 이름 뭐야?
조코비치.
조코비치, 조코법. 너무 발음 빠르게 하면 또 문제, 문제 생기겠네, 그것도.
테니스 황제는 저기고 그 로저
이게.
페더러.
로저 페더러.
너무 멋.
있잖아. 슈팅이 막 걸어가고 막, 와.
그 사람은 딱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막,
여, 여심을 설레게 하는.
어.
아, 그게?
뭐, 뭐 해서 뭐, 화내고 그런 게, 이게 없어, 이게.
다 검색, 검색해봐야겠네. 어떻게 생겼나.
기본.
나는, 나는 왜 그 테니스를 안 좋아했냐면은, 시골에서 학교 다닐 때 선생들이, 선생님들, 너무너무 중, 중학생을 갖다가 그 테니스장에다가 밀고,
아, 선생님들만 쳐. 거기 밀으라고. 테니스장 그 옛날엔
자기네들은 치고.
어, 그, 뭐지, 세멘으로 된 거 있잖아.
공구리.
예, 그걸 세멘으로 된 거예요, 그거.
세면바닥에 그 모래바닥인데 막 밀어야 돼.
그거 밀어야 되잖아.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어. 그 어린애들이 갖다가 그냥
그거, 그, 이거 동그란 거, 그 무거운 거.
세멘트로 된 거고, 이거, 그것도 세멘트로 했는데 겉에가 양철로 됐으면 상관이 없어.
아우.
괜찮아요. 근데 오리지널 동굴이 되는 거야. 밀리지도 않아요.
그거 흙바닥.
진짜 그 말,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때 해라니까 도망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딱.
벽치기 하는 거, 그것도 닦아야 돼. 벽치기 크게 저렇게 해놓잖아. 그럼 벽 연습하잖아.
옛날에는 그래도 가능했어. 요즘 같으면 진짜.
근데 왜 그냥 거기서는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시골은 다 멀리서 오니까 아니면은 하숙을 해.
음, 선생님들이.
예, 다 하숙을 하니까 할 게 없어.
그러니까 하려도 맨날 테니스만 쳐.
예.
학교 운동장에서.
옛날에는 별걸 다 학생들 다 했어.
테니스 안 테니스 옛날에 우주여가지고
아마 그 얘기 안 잊을걸? 학교, 학교 갈 때 그, 뭐지?
줄 서서 가는 거?
연탄, 요즘은 다 당연히 이제 연탄, 이제 그게 꼬실 게 없다고, 그 뭐, 솔방울하고, 어, 솔, 솔방울, 솔방울 갖고 오라고 하고, 시골에서 잔디씨.
아, 조개탄, 조개탄에다 솔방울 맞아, 솔방울. 잔디 심는다고, 잔디 뜯,
나 잔디씨 왜 그걸 갖고 오라는지 모르겠어. 다 갖고 오라 그랬어요.
잔디 뜯어갖고 그거 하잖아요. 옛날에 새마을 그 저기 뭐지? 뭐지 언니?
그래.
산림 그 뭐, 산림 아니 뭐지?
그러려면 이게?
산림.
반드시 몰라.
맞아.
근데 왜, 나도 그래, 왜 잔디씨를 갖고 오라고 했어? 사모님, 여름방학만 되면은 잔디씨
잔디 뜯어오라고.
나는, 나는, 아니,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는데.
언니 몰라? 언니, 아예 숙제 그 봉투를 줘.
반드시라고.
잔디씨 뜯어오라고. 편지 봉투처럼 이렇게 줘.
학교를,
아니야, 배우
아니야, 안 했어.
아니, 언젠가
언니는
솔방울도 안 하고.
우리 초등학교 때 학교를 한번 딱 갔더니, 우리 그,
집이 어딘데요?
충남 보령.
고향인데.
모령 대천 다 거기서 처음인 거야.
학교가 좋은 학교를 다니는갑죠.
하여튼 우리 그 갔더니, 초등학교 때 뭔 일인가 해서 갔더니, 우리 그때 교감 선생님이 거기서 장기 하여튼 오랫동안 학교 교실에다 담배를 말리더라고.
장기 근속 때문에?
어, 아니, 학교 담배, 학교, 아니, 담배를 말리더라고.
담배 핀다고 때문에.
담배, 시골에 담배는 거 있잖아. 예, 그걸 말리더라고. 그런 줄 알았어, 당연히.
큰일 날 일이지.
그 얼마나 재밌는 게 더 많은데. 우리, 우리, 우리 초등학교 때, 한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 됐나? 친구가 연근, 연뿌리, 그걸 캐러 가갖고, 거머리가 어디를 물어버렸냐면은, 고추를 물어버렸어.
진짜 그럴 수도 있다.
응.
게 그거잖아, 어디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커져버렸냐면은, 아니, 그게 독성이 있어갖고, 왜, 그게, 근데 그 여선생님이 다 치료해줬어, 그때들이.
오줌 나오는
근데 하여튼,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렸어. 우리가 그거 봐가지고, 놀, 놀, 왜 그러냐, 그때는 한동대가 병원 줬지.
병원을 가야겠네.
놀래인이라고, 에이씨, 걔는 뭐 해가지고, 옷을 우리 여름에는 이런 바우다로 된 거 바지 하나 입었는데 그걸 못 입었어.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커져갖고.
진짜요?
어.
근데 오줌을 못 써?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너무 커져갖고. 어떻게, 영, 영등 캐러 갔는데 그걸 물어갖고.
세상에.
가자, 언니. 언니 가자.
아니,
우리 칠게. 미쳐, 미쳐.
여기 나온다는데?
일 번 나온대?
아, 뭘.
이십육이에요, 이십육.
이십육이야? 아유. 그러니까 오래 한다, 확실히. 여기, 여기 들어가.
응, 좀 이따가. 여기, 여기 와서 저기, 여기서.
밀렸어. 거기도 못 올리고.
여기 여보 쳐요, 여보.
여긴 여복.
끝나버렸네.
다쳤어. 고연도 잡히네.
아, 너무 무료하는 거 아니야?
네?